이십 상승. 끝이네. Oh shit. 데이트. 현호의 집. Oh shit. 님들 추천받습니다. 데이트. 데이트 어디로 갈까요? 찜질방, 도서관, 학교 운동장, 텅 빈 교실, 현우네 집. 어디? 추천받습니다. 찜질방? 오케이, 찜질방. 찜질방 원해가버려. 찜질방 복수극. 음, 피곤해. 메시지 읽어 씨발년아.
입지 일찍 있어야 된다.
어? 이 씨발 새끼 어디 가서 오고 있어? 이 개새끼 스토커야?
누나 안녕.
아니, 여기서 뭐해?
누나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에이, 거짓말.
진짜로. 저 누나 있잖아요. 나 또 쫓겨났거든요.
진짜? 아이고, 그래서 못 들어가고 있었던 거야? 밤 되니까 날씨도 쌀쌀한데.
누나, 아, 지금 몸 완전 얼어버릴 것 같음. 나 따뜻한 데 가고 싶어요.
어딜 가요? 그 따뜻한 거라도 마실래?
아니, 아니요. 나 오늘 벌써 커피 두 잔이나 마셨거든요.
음, 그럼 어디서 시간을 보내면 좋을까?
누나 지금 엄청 피곤하죠? 딱 보니까 그렇네. 그럴 줄 알았어.
음, 조금.
아, 그래도 아운이랑 시간 보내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아, 잠깐만, 목소리가 달, 달라진 것 같은데. 누나, 아니.
누나 천사다. 그럼 나는 죽고 누나도 피곤하니까 우리 찜질방 가서 놀까요? 싫으면 거절해도 돼요.
어? 나 찜질방 안 간지 되게 오래됐는데, 그럴까?
좋아요.
아온이랑 찜질방을 걸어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우리 앞에 있는 아저씨가 담배를 피며 걸어가고 있었다.
누나 있잖아요. 내가 오늘 학교에서 헐. 왜? 나랑 자리 바꿔요.
에, 나 담배 냄새 맡고 싶은데.
아 진짜 나 저 아저씨 짱 싫음.
안 아저씨야?
아니요, 뭔 아저씨. 그래도 짱 싫음. 잠깐만요. 내가 가서 뭐라고 한마디 해주고 올.
괜히 싸움 못하면 어떡하지? 어, 아니야, 괜찮아.
아, 왜 말려요? 기다려봐요. 내가 딱 가가지고.
괜찮아, 우리가 좀 돌아가자.
휴, 내가 정말 누나랑 말리니까 참는다.
씨발, 찜질방 옷을 안 입고 교복을 쳐 입고 들어갔네?
누나 여기 식혜 마셔요. 내가 사놨어요.
고마워. 어? 나도 저거 양머리 하고 싶어.
이거 바보 누나 저것도 못해요? 일로 와봐요.
아미가 들고 있던 수건으로 금방 양 모양을 만들어내더니 내 머리 위로 꾹 씌워주었다.
어, 잘 어울려요.
진짜?
응응, 내가 찜질방 엄청 많이 와봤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본 양수건 쓴 여자 중에 누나가 제일 귀여운 듯.
에이, 거짓말. 어, 씨발, 입구리 귀에 다 캔 놈.
진짜 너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안 돼요?
음, 아니, 그건 내가 접어줄까? 나 이제는 접을 수 있을 것 같아.
힝, 괜히 말 돌린다. 그걸 좋아요.
바닥에 앉아 아까 아무니가 접었던 걸 기억해내며 이리저리 수건을 접어보고 있는데,
어, 누나 잠깐만.
응? 팍! 아우, 씨발, 아파. 어우, 개새끼야, 야. 야! 강아훈!
헤이, 누나 미안. 원래 계란은 이렇게 깨먹어야 제맛이잖아요? 맛있겠다. 누나, 나는 진짜 뱃속에 거지가 들었나봐요. 왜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죠? 누나, 에
배고프다며. 아무니부터 먹어. 개새끼.
에이구, 됐거든요? 난 내가 알아서 다 챙겨 먹으니까 얼른 누나부터 한 입 물어봐요. 자,
음, 음, 맛있어!
다시 계란 껍질 깎기에 물도 안 나.
아무튼.
네? 팍! 야이! 개새끼, 여자랑 봐주니까! 아야!
<laughs> 드디어 복수했다. 싸가지 없는 새끼. 계란 이렇게 깨먹어야 제맛이라며?
아, 진짜 내가 못 살아!
그렇게 둘이서 계란 반판을 먹어치우고 찜질방 벽에 늘어지게 기대어 있었다.
아, 이제 배가 차네. 근데 배부르니까 졸리다.
졸려?
네.
혹시
누나, 나 누나 무릎 좀 쓸게요. 내 무릎 위에 머리를 베고 누워버린다.
잔다며 왜 앉아 그렇게 쳐다보는데?
아하, 내 맘.
으, 갑자기 왜 이렇게 덥지? 교복을 쳐입고 있으니까 덥겠지? 씨발 새끼야.
어, 근데 누나 왜 화장 안 지웠어요?
뭐 화장을 안 했으니까?
사실 화장했겠지? 시발 새끼.
에이, 거짓말.
지랄하지?
시발 새끼지? 어, 혹시 나한테 막 잘 보이려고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 개새끼? 딱 걸렸지?
그런 거 아니야? 진짜야. 봐봐. 넌 구라지? 지랄이지?
우와, 진짜네.
그, 그거 봐. 내가 진짜라고 했잖아. 씨발. 사실 구라지? 지랄이지?
에, 근데 누나 되게 이쁘네요. 눈 구라지? 지랄이지?
뭐, 뭐라고?
다시 말해줘요. 왜 두 번 듣고 싶으니까?
어, 게, 계란을 하도 먹었더니 목마르다. 나 음료수 사러 가야지.
왜요? 괜히 부끄러우니까. 가자요.
음, 넌 사이다. 아오니는?
몰라요. 그냥 아무거나.
어, 사이다.
별로.
어, 콜라?
별로.
어, 바나나 우유?
별로.
이 씨발년아? 별로.
별로.
그럼, 음, 컵라면?
별로.
그럼, 어, 초밥?
별로.
라고 하겠지, 이 씨볼 새끼야.
근데 왜 누나는 화장 안 하고 다녀요? 나 쓰러질까봐?
죽여서 줄 거야!
헐, 저요.
아니, 그래서 뭐 마실 건데? 에, 아니, 그건 말해도 되는, 응? 씨발, 증발? 어디 갔지? 개이 새끼. 혼자 말한 게 민망한 건 둘째치고 아오니가 없다.
어, 아줌마, 사이다랑 콜라 하나씩 주세요.
아니, 아니, 아줌마, 사이다랑 콜라 하나씩 주세요. 콜라 먹을 거지?
별로.
콜라 안 먹을 거야?
별로.
이 씨발년아.
별로.
분명 방까지 옆에 있었는데 어디 간 거야? 어, 저기 아오니? 까만 뭐해? 아는 사람인가? 어떤 아저씨 뒤로 슬금...
어떤 아저씨들은 슬그슬그 카카카.
아, 너, 너 뭐해?
아이씨, 원예 코칭 저게 뭐지? 담배? 담배를 뺏어 도망치지. 카카카.
도대체 왜? 설마 너 그거 훔치려고? 설마 나 주려고? 어우, 씨, 내가 담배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알았어?
아, 살 거야, 안 살 거야. 아까부터 계속 물어보면 대답도 안 하고.
어, 죄송해요.
한번 걸려서 정신 차리라는 의미로 모른 척한다. 돈 없어, 씨발.
아줌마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 그냥 안 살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안 줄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보기 전에 빨리 숨어버려야지. 담배를 왜 훔쳐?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나한테 주면 한번 봐주도록 하지. 코코로코코. 난 아오니가 내 쪽을 보지 않는 틈을 타서 재빨리 몰래 숨어서 그가 하는 행동을 지켜봤다.
아니, 입장 나와도.
손을 뻗는다. 담배를 뺀다.
그리고 나를 향해 담배를 늘어놓는다. 나 주는 건가?
나 주는 건가? 오우, 씨.
어, 누나? 누나 어디 갔지?
내가 칭찬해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아오니한테 실망이다. 하지만 담배를 준다면 생각해보도록 하지.
누나?
그때
도둑 잡았다! 어메! 아버지다!
이 새바락 깨는 녀석이, 나 지금 내 담배 원래 훔쳤지? 맞아, 아니야?
아버지가 아니에요! 버려갔거든요. 그리고 잘못 나와서 그 정도 했잖아요. 아저씨 얼굴을 다시 보고 나서야.
아니, 아저씨 얼굴을 다시 보고 나서야 무언가가 떠오른 나는 아저씨에게 대신 사과를 드린 후 아오니를 끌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다.
에, 에. 근데 누나,
응?
나 아까 그거 훔친 거 아니에요. 담배라서 가져온 것도 아니고요. 그냥 심심해서 장난쳐 본 것도 아닌데.
알아.
에? 알아요?
응. 아까 길거리에서 우리 앞에서 담배 피면서 가던 그 남자 맞지? 그래서 아오니가 혼내주려고 그런 거잖아.
아, 맞아요. 누나 내 맘 알아줬다.
고마워.
이거 아버지 이러다도 못 빼겠네.
나오니 짱 좋아.
어, 그건 내 말투인데. 나 누나 짱 좋아해요.
하, 힘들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학교 한 번 더 가. 에피소드 사 잊고 있었던 기억. 학교에 도착해 책을 가져다 놓기 위해 사물함을 열었다. 어? 핫팩. 이 씨발. 어떤 새끼가 쓰다 남은 핫팩 버렸어. 어떤 새끼야. 이거 터진 거 봐. 어우, 개새끼. 이거 검은 거 나오는 거 봐. 어우, 씨. 추워? 겨울도 아닌데 웬 핫팩이야? 어, 이거 내가 넣어둔 거 아닌데. 어떤 새끼가 쓰다 남은 거, 이 개새끼 이거 터진 거, 그거 터진 거, 이거 검은 거 존나 나오는 거 이거 넣어놨어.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어떤 놈이야?
에? 어, 존나 더워. 대학 포기. 헐, 핫팩이다.
어? 어, 너 쓸래?
무슨 핫팩이냐? 보기만 해도 핵 덥다. 핵핵.
정지성 네가 뛰어왔으니까 그렇지. 아, 너 오자마자 왜 핵십이야? 서조 핵시루딱.
이 새끼 말투가 왜 이렇게 족같아.
아니 근데 지호는 저 새끼는 나랑 같이 뛰어왔는데 왜 나만 손자? 지성이 핵 억울해서 대학 포기해야겠다. 핵 운동 부족. 헐, 최승현, 핵 오랜만 잘 있었어? 해다버려.
보자마자 완전 시끄러워. 한동안 쟤네 없어서 교실 분위기 조용하고 좋았는데, 그치? 아, 글쎄.
왜?
지원아가 왔으니까 난 다시 지원아 옆자리에 앉아야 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원래 앉던 대로 유나 옆자리에 앉으면 되는 걸까? 망했다. 내 꼬부기 가방은 이미 유나 옆자리에 놓아두었는데. 어떻게 해야 지원한테 덜 혼날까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직접 물어보는 게 좋겠다는 결론을 내리고 지원에게 다가갔다. 저, 있잖아?
어, 왜?
어, 그게, 어? 다쳤어? 뭐야, 봐봐, 많이 다쳤어?
뭔 상관이야, 씨발!
에?
에? 야?
북북 자리로 가자. 몽한 정신으로 유나에게 이끌려 자리까지 왔다. 일진들은 다 그런 건가 생각했다. 아무리 내가 친해졌다고 생각해도 우리 사이에는 벽이 있었다. 내 주제에 감히. 그래, 같은 반이었어도 내 이름도 몰랐던 애였는걸. 그걸 내가 잠시 잊고 있었다. 일진들은 나를 친구로 생각도 안 하겠지. 그냥 나는 한낱 셔틀이겠지. 한마디 좀 했다고 친한 척한다고 생각하겠지. 내가 쪽팔리겠지. 서조처럼.
메시지 이거 씨발려나. 괜찮아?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왔다. 프로필 사진을 보니 서주호다. 서주호, 내 번호 알고 있었구나. 답장을 하지 않았다. 또다시 연락이 왔다. 왜 답장 하지?
왜 답장 안 해? 너 지금 핸드폰 보고 있잖아.
뒤에서 보고 있을 거란 생각을 못했다. 그래서 핸드폰 잠금 버튼을 누르려고 했다. 그런데 그때
할 말 있어. 이따가 얘기 좀 하자.
어, 도대체 나랑 무슨 할 말이 있다는 걸까? 답장을 하지 않고 핸드폰을 그대로 넣어버렸다가 그대로 확실하게 대답을 하는 편이 나을 것 같은 생각에 답장을 보냈다. 너는 너랑 할 말 없어. 아서 붕붕이랑 안유나가 제일 좋아하는 잠만 없는 날 완전 맛있겠다. 양맛있게 먹어야지. 응, 맛있겠다.
숟가락으로 밥을 한 숟갈 크게 떠 입에 가져가려던 그때
일진이들이 급식반을 들고 우리 쪽으로 다가오는 것이 보였다. 아, 힘들다, 씨발.
그러다
그러더니 우리 옆 테이블에 자리를 잡고 앉는다. 갑자기 심장이 턱턱 막히면서 밥이 안 넘어갔다. 어, 봉봉, 너 왜 이렇게 밥을 못 먹어? 어, 그냥 좀 밥맛이 없어서. 뭐야, 왜 그러는데? 너답지 않게. 아, 그냥 속이 좀 답답해서. 유나야, 너 이것도 다 먹어. 아, 뭐 그럼 나야 땡콘데. 정말 괜찮은 거야? 응, 진짜 괜찮아. 그냥 오늘 별로 좀 맛이 없어서. 그래도 배고플 텐데 어디 아픈 건 아니지? 응, 배고프면 나중에 뭐라도 사 먹으면 돼. 괜찮아. 좀 엎드려서 쉬고 있어. 나는 잠깐 다른 애들이랑 나갔다 올게. 응, 다녀와. 엎드려 잠이나 잘까 하는 생각으로 담요로 베개를 만들어 귀에 이어폰을 꽂은 채 책상에 엎드려 있었다.
똑똑. 야, 꼬부기! 물대포! 씨발년아.
에?
야, 꼬북! 물대포! 씨발년아!
어?
아무한테 대답을 하는 적이 없지. 야, 이거.
어?
링?
얼마야? 천, 이천, 삼천, 사천. 사천은 줄...
사천 원 줄 테니까 빵 열한 개 사오고 오천 원 남겨와. 알았지?
돈? <laughs> 맞네.
한강에 잘 지어있으면 빵이나 좀 사와. 빵 열한 개랑 잔돈 오천 원 알지?
어, 방금 막 잠들려고 했는데.
다시 말해봐. 빵 열한 개랑 잔돈 오천 원 맞지?
아, 아니야. 뭐, 뭐 사올까?
아, 몰라. 아무거나 너 좋아하는 거 대충 사가지고 와. 맛대가리도 없는 급식. 아, 짜증나니까 빨리빨리.
그래도 막 사오면.
일주일 동안 뒤돌아서 교실 안 나가면 나한테 뒤진다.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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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올게. 지훈의 말이 끝나자마자 교실에서 튀어나간 나는 빠르게 달려 매점에 왔다. 허허, 허, 여기, 뭐야?
뭐야, 초코롤? 이 씨발년아. 내가 잔돈 오천 원 남겨오라 했지. 오천 원 어딨어? 이 개같은 년아.
응, 왜, 왜, 왜? 아, 안 먹어.
아, 안 먹어. 나 초코롤 제일 싫어해.
뭘로 갈까? 뭘로 갈까? 뭘로 조질까? 아니야, 분명 제일 좋다고 했어. 나 기억해. 초코를 좋다고 할 땐 언제고. 오케이. 아니야, 분명히 제일 좋다고 했어. 나 기억해.
범생이라 그런가. 나름 기억력은 좋은데. 근데
오천 원은 어디 갔어?
하나만 생각하고 둘은 생각 못하냐? 그래서 이것만 먹었더니 개질렸어.
이거 먹으자면!
아니지. 네가 뭐라고 사람이야! 오, 씨발, 싸대기 때리는 소리 났는데?
어쭈, 지금 나한테 말대답?
어여.
돈 쓸 테니까 빵 봉지 깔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새끼야. 다섯, 넷, 셋.
어떻게 다섯 넷 셋을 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야? 다섯, 다섯, 넷을 세네. 이 병신 같은 새끼.
나쁜 자식.
나쁜 자식, 더럽게 빨리 샌다. 여기 다 뜯었다. 문도 다 뜯었다.
셋을 동안 그 빵 입에 물어봐.
어? 몰라고?
셋, 둘, 하나, 고슛! 씨발년아!
지연은 무섭다. 열에서 다섯으로 줄더니 이번에는 셋으로 줄었다. 다음은 하나가 되겠지. 그럼 그 다음은 셋이 되겠지. 하나가 돼서 셋이 되겠지. 오씨. 아, 됐어. 됐지?
맛있냐?
어, 나 때릴 거야?
뭐? 에이씨, 씨발 새끼 딱 걸렸네. 아이씨.
내 말이 끝나자마자 내 얼굴을 향해 손을 높게 드는 지연호.
에이,
나에게 더 이상 내일이 존재하긴 하는 걸까?
딱!
어휴!
음, 오늘도 셔틀 실패했네.
어? 어? 근데 내 이름을 알아?
내가, 내가 너처럼 멍청한 줄 아냐? 한 대 더 맞을래?
아니.
빵 선택 실패했으니까 그냥 너 먹고, 방금 딱밥은 너 때문에 돈 날린 벌이야. 오천 원, 어? 오천 원어치, 씨양년아. 그리고
어?
내가 이제부터 내 옆에 앉아서 필기 셔틀 하라고 했지. 오늘만 앉으라고 안 했거든.
어, 그랬나?
무슨 말인 줄 알지?
어?
쟤도 뭐해? 빨리 나와! 씨발 좀 기다려라. 간다 가. 그리고 아까는 미안. 그거는 아니었다. 나 간다.
드르륵. 아까? 병 주고 약 주는 건가?
다 들린다.
깜짝이야!
그래도 병 주고 안 주는 것보단 낫지 않냐? 그럼 쉬어라.
어, 엄마야, 무슨 귀가 이렇게 밝아? 근데 입맛 없는 줄 알았는데 막상 빵 먹으니까 맛있다. 아무래도 내가 오늘 빵 선택을 좀 잘한 것 같다.
착.